자, 다음은 이제 자바 백제 카테고리는 자, 조건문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자, if, else if 그리고 또 else 조건문의 사용법을 자, 예제로 설명해 보시오 돼 있고요. If, else if else 조건문을 자, 사용할 수 있는지를 묻는 자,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여기 이제 else if는 뭐 여기 이제 한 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자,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같이 한번 자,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if, else if, else. 네. 자, 파일명 잘 보시고요. basic 003이죠. Public static void main. 자, 제일 먼저 1번. 자, 변수를 좀 만들고요. 국어 점수는 한 70점. 네, 그리고 이제 영어 점수는 70점. 네. 뭐 다 그냥 똑같이 이제 다 이제 70점으로 다 해놓고요. 네. 자, 그 다음에 total, 이 점수를 이제 전부 더하는 그런 변수를 또 하나 만들어 갖고, 네, total score, 자, 라는 이제 변수를 또 역시 이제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여기에다가는 이제 국어, 다음에 영어, 네, 수학, 네, 점수를 다 저장을 하고요. 자, if, 자, else 요거 띄어서 그 다음에 if예요. 네, 그 다음에, 예, 참고로 <laughs> 파이썬은 이렇게 써요. 네, elif. 네, 굉장히 이제 줄여서 또 쓰는 거죠. 이마저도 이제 줄여서. 네. 그 다음에 이제 else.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 좀 내려놓고요. 네, 저장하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자, if. 자, if 다음에 이제 바로, 자, 조건식을 이제 쓰면, 여기 이제 이렇게 해줘도 돼요. 한 칸 띄었어도 되고, 이렇게 이제 뭐 붙여 써도 뭐 상관없어요. 네. 자, total. 자, 스코어가 뭐 예를 들면 이제 세 개 점수 합한 과목이 뭐 한 270점, 그러니까 90점 이상씩 맞으면 이제 270이 되는 거죠. 네, if. 그다음에 이제 else if는, 자, else if. 그러니까 또 조건문을 또 적는 거죠. 네, 그냥 else만 나오는 경우에는 그냥 else하고 이 조건식에 맞으면 뭐예요? 이 조건식에 부합이 되면, 네, 이 조건식이 참이면 이 if, 자, 이 구문을 블록을 이제 수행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else는 뭐예요? 그냥 저 조건에 맞지 않으면은 여기를 수행을 해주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자, else if는 뭐예요? 또 한 번 조건을 거는 거죠. 네, 이렇게 또 한 번 조건을 걸어서 total score가 예를 들면 또 240 이상이면, 네, 240점 이상일 때도 한번 어떤 조건을 또 하나 이제 걸어주는 거죠. 네, 또 할 수도 있어요. 또 할 수도 있어요. else if 해갖고 여기서도 또 한 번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뭐 더 이상 할 게 없으면 자, else, 네, 이렇게 해주면 끝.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조건을 여기서 이제 뭐 total score가 자, 뭐 한 210점, 네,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 되죠. 네. total 점수는 해가지고 뭐예요? 여기다가 total scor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죠. 네. 자, 그리고 매우 매우 잘했어요. 네. 그 다음에 밑에도 마찬가지로 하나 더 해줄까요? 자, 이제 블럭이, 자, 이 부분에 이제 블럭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블럭이 돼 있으니까 어때요? 네, 이렇게 이제 두 줄, 네, 두 줄에 걸쳐 갖고, 자, 이런 어떤 멘트를 작성하는 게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제 블럭을 해줬을 때는 뭐예요? 요 if문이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까지 이제 if문이 이렇게 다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if 조건식이. 네, 요 조건식이 맞으면, 자, 요 조건식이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두 줄이 이제 수행이 되어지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요 조건이 맞지 않으면 뭐예요? 네, else if 해갖고, 좀 그대로 복사해갖고 쓸게요. 얘도 마찬가지고, 자, else도 마찬가지고, 자, total 점수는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그냥 잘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노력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라고 쓸까요? <laughs> 네. 이렇게. 예.
자, 됐죠? 네, 그 가장 기본적인 자, if, 자, else if, else 네, 구문에 대해서 자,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에 보시면은 지금 네, 전부 70이니까 이제 210점이겠네요. 그쵸? 여기서 다 이제 지금 total score가 자, 210점이 되는 거니까 이제 여기에 이 조건에 딱 그 부합 여기 조건에 딱 걸리는 거죠. 네, 그 이제 요게 이렇게 이제 수행이 되어지는 거죠. 네. 자, 실행을 해보시면은 네, 210입니다. 자, 노력하세요 해서 네, 요게 이제 출력이 된 거죠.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하나 이렇게 69점으로 바꿔 놓으면은 자, 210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요게 출력이 되겠죠. 네, else. 네, 요 조건이 다 맞지 않기 때문에 요 else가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네. 자, 됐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뭐 100점, 뭐 70점, 69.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239점이네요. 자, 그럼 이거 이제 79점으로 해놓고, 자, 249점이니까, 네, 여기죠? 네, 아, 여기, 여기. 네, 그래서 이제 249점이면은, 네, 240점 이제 이상이면, 근데 이제 270점 이상은 안 되니까, 여기서 잘했어요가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90점 하면 어떻게 돼요? 70점, 90점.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아, 260이네요. 80점 해야겠네. 네, 그쵸? 그래야지 이제 270이 되는 거니까. 네. 자, 270입니다. 매우 매우 잘했어요. 자, 축하해요. 요렇게 이제 두 줄이 나오죠. 네, 그래서 이렇게 블록을 다 해주면은, 아, 이렇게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두 줄에, if 조건식이 이제 두 줄에 걸쳐서 이렇게 이제 범위를 적용받고자 하시면은 반드시 이렇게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네, 요 괄호를 꼭 해줘야 한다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 이게 없어요. 자, 이게 이제 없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지금 전부 뭐예요? 각각의 어떤 조건식이 자, if 조건식도 이렇게 이제 한 줄에 걸쳐서 자, 블럭이 한 줄이고 그 다음에 else if도 뭐예요? 이 블럭이 한 줄이고 그 다음에 else if도 뭐예요? 이 블럭이 한 줄이고 맨 마지막 else도 자, else 구문도 블럭이 한 줄이고 자, 이렇게 다 한 줄이면은 괄호를 생략하는 게 가능하다고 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해요. 네. 자, 그쵸? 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전부 다 이제 한 줄씩, 네, 블럭이 되어 있는 경우, 네, 두 줄이면 안 돼요. 자, 한 줄, 자, 이렇게 또 한 줄, 또 이렇게 이제 한 줄, 그리고 맨 마지막 또 이렇게 한 줄. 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괄호를 생략하는 것이 이제 가능하다라는 것도 좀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행을 자, 이렇게 한번 해 보시면은 자, 270, 네, 매우 매우 잘했어요. 잘 되죠? 네, 에러 없이. 네. 그럼 뭐 이제 어느 거 하나 이제 뭐 빵점, 뭐 한 40점 맞았다고 하면은 저장을 하고요. 자, 실행을 해보시면 210이니까 자, 노력하세요가 되는 거고, 빵점을 맞으면은 네, 170이니까 여기 이제 출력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줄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네, 생략이 이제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잘 기억하시고요. 네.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네, 이게 두 줄이잖아요, 블록이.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안 된다는 거죠. 네. 자, 이러면은 이제 벌써 자, 에러가 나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자, 요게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인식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만 본인의 자, if 조건식으로 이제 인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반드시 이제 범위를 네, 명시적으로 그 이제 블록을 이제 해줘야 하는 거죠. 네, 됐죠? 네. 자, 저장을 하고요. 자, 실행을 하시면은 자, 에러 없이 네, 잘 되는 걸 볼 수 있죠. 네. 자, 그럼 이제 주의하시고요. 자, 한번 쭉 타이핑 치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자바 백제 카테고리는 자, 조건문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자, 중첩된 if 조건문이에요. 중첩된, 그러니까 중첩해서 if 조건문을 사용하는 예제를 만들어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아래 코드는 뭐예요? 요런 괄호가 없이 자, 중첩해서 자, if else 조건문을 쓰고 있는데, 자, 틀린 곳이 있는지 자, 말해 보시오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이 문제는 if 조건문을 자, 중첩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알고 있는지를 자, 묻는 자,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if 조건문을 중첩해서, 그러니까 if else 그 조건문 안에 또 if else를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은 이제 아는지를 이제 묻는 자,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서 다뤘던 문제를 이제 좀 일부 그대로 이제 가지고 와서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이거 보시면은, 자, 그런데 이제 뭐 마치 이렇게 쭉 보시면은, 자, if, else, if, else, if 다음에 이제 else가 없어요. 그죠? 여기 다음에 뭐 이제 else가 이렇게 뭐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else가 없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제가 이제 아직 실행을 하기 전에, 자, 문제를, 자, 이 부분에서, 자, 요거 이 상태 그대로 하면은, 자, 실행이 될까요? 에러가 날까요? 안 날까요? 그러니까 else가 없어요. 자, else도 없는데, 자, 어찌됐건 한번 맞춰 보세요. 자, 10초 드릴게요. 시작. 네, 이게 else가 없어도 가능하죠? 네, else가 없어도 뭐 에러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쵸? 네, 그런데 이제 다른 부분에서 에러가 나죠. 지금 괄호가 없는데 여기에 지금 블록이 두 줄 써져 있잖아요. 네. 자, 이 if 조건식에 이렇게 이제 괄호 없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한 줄만 작성을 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것 때문에 이제 에러가 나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네. 자, 여기서 이제 에러가 난다는 건 얘를 삭제를 또는 뭐 블록을 이렇게 이제 괄호를 네, 표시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얘를 이제 지운다든지 이렇게 이제 아니면 뭐 주석으로, 네, 이렇게 이제 주석으로 처리를 네, 해 놓는다든지, 네, 그런 식의 어떤 처리를 좀 해줘야 하는 거죠. 네. 자, 됐죠? 이렇게 이제 주석으로 처리를 해주시고, 자, 저장을 하고, 자, 밑에 이제 else가 없는데, 자, 이렇게 else 구문이 없음에도 이제, 자, 실행을 해보시면은 잘 되죠? 네. 근데 지금 뭐예요? 조건에 맞는 그 if나 뭐 else if 이런 어떤 조건에 맞는 게 없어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else는 뭐예요? Else는 아무 조건에도 이제 맞지 않으면 이제 맨 마지막에 어떤 그 이렇게 이제 조건의 어떤 그 맞지 않았을 때 이제 출력하는 용도로 이제 사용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제 조건이 맞지 않아요. 그렇죠? 60, 60, 59니까 뭐예요? 이것도 이제 60으로 해놓으면은, 자, 63, 18이니까 네, 그쵸? 최소한 여기 이제 뭐, 자, 최소한 이제 70점씩은 돼야지 지금 상태에서는 210점이 돼서 얘라도 조건에 이제 걸려서 이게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210입니다. 자, 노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또 뭐 100점으로 해놓고, 자, 240입니다. 잘했어요. 그렇죠? 네, 또 100점으로 하면은, 자, 매우 매우 잘했어요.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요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제 사용이 이제 가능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자, 우리 이제 else를 자, 여기다 이제 작성을 해주면 되는데, 자, 우리 이제 상황을 이런 상황을 또 볼 수 있어요. 자, 어찌됐건 이제 else까지 왔다는 거는 굉장히 점수를 각 과목의 점수를 굉장히 좋지 못하게 받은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토탈 점수가 지금 뭐 210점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최소한 뭐 70점씩은 점수가 되는데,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재수강인지 아닌지, 재수강 대상자인지 아닌지를 이제 판별이라기보다는 이제 학교 어떤 정책에 따라서 굉장히 어떤 수학 과목을 그 어떤 그 뭐 예를 들면 수학과라고 하면은 적어도 뭐예요? 수학은 네, 60점 이상은 맞아야지만 설령 뭐예요? 지금도 뭐예요? 지금도 보시면은 210점도 안 되는 점수잖아요. 네, 그러니까 else로 내려오겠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 else에서 뭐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당시의 토탈 점수는 몇 점입니다 해가지고 네, 이렇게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뭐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또는 뭐 아니든지 네, 이제 이렇게 이제 하려고 하는데 우선 이렇게만 해놓고 해보죠. 자, 그러면 이제 200입니다 해갖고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하는데 요 재수강 대상자를 설령 이제 210점이 우선은 전체 토탈 점수가 뭐예요? 210점이 안 되면 요 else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수학 점수가 60점 뭐예요? 이상인 네, 사람들은 재수강 대상자가 아닌 걸로. 그러니까 60점 수학 점수 하나만 보는 거예요. 수학 점수 하나만. 이게 이제 60점이 뭐예요? 60점을 못 맞았으면은 뭐 50점 맞았어요. 그런 사람들만 이제 재수강 대상자로 이제 분류하는 거죠. 설령 뭐예요? 네, 상관없어요. <laughs> 나머지 국어 점수 빵점, 영어 점수 빵점 맞았어도 설령 수학 점수만 60점 맞았으면은 뭐예요? 예, 뭐 예를 들면 이 수학과에서는 재수강 대상자로 분류하지 않겠다. 뭐 예를 들면, 네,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다 하면은 요 else에서 뭐예요? 또 중첩해서 자, if else 조건문을 또 사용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수학 점수가 60점인지 아닌지, 이상인지 아닌지, 네, 그걸 조건을 또 비교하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자, 요거 지우고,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쵸? 물론 이제 여기도 이제 한 줄로 처리하는 거면은 이게 상관없어요. 그쵸? 자, if 그리고 뭐예요? else 이렇게 이제 쓰면 끝이죠. 네. 자, if는 뭐예요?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이거 두 개 다 써놓고, 이건 재수강 대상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써놓고, 자, if 조건식에다가 뭘 써줘요? 자, math의 과목이 뭐예요? 60점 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예요? 적어도 이제 수학 점수 하나가 60점 이상이면 넌 적어도 뭐예요? 전체 total 점수가 분명히 재수강 대상자 그룹에 이쪽에 else로 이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재수강 대상자에 이제 포함이 되는데 수학 점수가 60점 이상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재수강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수학 점수가 아무리 이런 거, 뭐 수학, 뭐 국어 영어를 뭐 60점 이상 맞았어도, 그쵸? 네, 수학 점수가 이렇게 59점이면, 네, 무조건 이 친구는 재수강 대상자로 분류가 되는 거죠. 네, 오케이. 네. 자, 이렇게 이제 한 줄씩 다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쵸? 이렇게 괄호를 사용하지 않아 생략이 가능하죠? 네. 자, 됐어요. 자, 저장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은, 자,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해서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국어하고 영어가 70점, 그러니까 60점 이상임에도 뭐예요? 수학 과목, 이 한 과목만 제일 중요하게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좀 상황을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학 점수가 자, 60점 미만이기 때문에 뭐예요? 재수강 대상자로 분류가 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60이면, 자, 재수강 대상자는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조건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처리를, 그러니까 또 if 전체적으로 뭐예요? 자, if, 자, else 조건문 안에다가 또 if else 조건문을 자, 이렇게 이제 중첩해서 사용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해당 요 else 그룹으로 들어왔을 때, 요 else 그룹으로 들어왔을 때 그 그룹에 해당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점수들에 대해서 뭐예요? 또 어떤 조건을 이렇게 추가해서, 네, 그러니까 어떤 수학 점수에 대해서 어떤 그 수학 점수를 가지고 이렇게 좀 어떤 구분을 하고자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중첩해서 if else를 또 한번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이제 이 부분 한번 printf, 네, print format을 사용해서 해볼까요? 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네, 요거 우선은 헷갈려 하지 마세요. 항상 이제 print format을 사용할 때는 먼저 쌍따옴표 두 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콤마 해주시고, 콤마에 콤마. 꼭 이제 버릇이 이렇게 <laughs> 항상 쓰는 버릇으로 돼 있으면은 저렇게 먼저 하려고 하는데, 콤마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쓰세요. 내가 쓰고 싶은 문장을 그냥 쭉 쓰세요. 그리고 해당 뭐 점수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물음표로 해놓고, 네, 처음에 자꾸 숙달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뭐 이제 total 당신의 이제 토탈 점수는 이제 몇 점이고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뭐 수학 점수는 몇 점입니다. 이렇게 쓰세요. 그냥 쭉. 네, 쭉 이렇게 이제 해당 부분만 자, 물음표로 해놓고. 네, 그래서 자, 수학이 자, 60점 이상이므로 재수강 대상자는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끝, 끝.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들어갈 게 토탈 점수가 지금 얘가 가지고 있잖아요. 어? 얘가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변수가. 그러니까 저 변수명을 이제 써 여기에 근데 뭐예요? printf 지시자가 뭐예요? 저기 이제 정수니까 예, 퍼센트 자, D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수학 점수도 마찬가지로 math가 요 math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퍼센트 D 이렇게 써주시고, 오케이? 예, 그럼 됐어요. 그러고 나서 뒤에다가 콤마 뒤에다가, 자, 콤마 뒤에다가 이제 여기에 들어갈 거. 네, 여기 뭐예요? 지금 토탈 스코어니까 토탈 스코어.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콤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D에 들어갈 게 뭐예요? 수학 점수니까 자, math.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끝, 끝. 네. 자, 저장을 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두 개의 변수, 토탈 스코어, 그 다음에 math. 자, 이런 것들이 각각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네, 토탈 스코어가 여기 들어가는 거고, 수학 점수 여기에 들어가는 게 요 math가 자, 이렇게 이제 매치가 되는 거죠. 네. 자, 토탈 스코어는 어디에? 여기에 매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math는 여기에 매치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제 printf도 그러니까 너무 안 쓰면 초보자들은 저것도 이제 헷갈려 한다니까요. 갑자기 이제 써보라고 하면은 오 하면서 오, 어떻게 쓰는 거지 하면서 그래서 한번 이제 보여드리니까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어려워할 거 없다. 그냥 쭉 문장을 쭉 쓰세요. 그리고 여기 내가 이제 변수로 들어갈 부분들을 이제 지시자를 이제 프린트 폼의 지시자를 여기다 이제 넣어줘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처음에 이제 물음표로 해놓고 다 해놓고 이렇게 쓰세요. 퍼센트 %d 퍼센트 %d. 그 다음에 각각에 들어갈 매치해서 들어갈 변수들 적어주시면 끝. 네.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밑에도 마찬가지죠. 요거 그대로 이제 복사해서 자, 수학 점수는 이렇게 되고, 자, 60점, 예, 여기서는 뭐예요? 이하가 되는 거죠. 네, 이하이므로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되죠. 네. 그러니까 이제 토탈 점수하고 수학 점수를 같이 이제 보여주고 이제 이유가, 아, 당신은 이제 60점, 수학이 60점 자, 이상이라 재수강 대상자는 아니고, 요 밑에는 이하이므로 재수강 대상자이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else 구문까지 들어온 사람들도 그 else 구문에 들어온 그 그룹에 해당되는 사람들도 결국 또 두 개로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죠. 네.
자, 저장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실행을 자 해보시면은 자, 60점입니다. 해서 이제 수학이 이제 60점 이상이므로 뭐예요? 재수강 대상자는 아닙니다. 나오죠? 네, 200점. 그 다음에 수학은 60점. 네, 여기. 네. 근데 이제 만약 수학이 이제 59점이야. 59점이면 <laughs> 다른 과목이 자, 60점 자, 이상을 받았다 하더라도 뭐예요? 수학 점수가 60점 이하이므로 그 뭐예요? 재수강 대상자가 되는 거죠. 네. 자, 실행을 해보시면은 자, 수학 점수가 59점입니다 하고 60점 이하이므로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아, 여기 이제 이하, 요거 잘못, 이하는 이제 포함이 되는 거니까 여기 좀 잘못 썼죠? 미만으로 바꿔야죠. 네, 미만은 포함되는 게 아니니까 59부터죠. 네, 그래서 이제 수학이 60점 미만이므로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고, 네, 다시 여기 else만 놓고 할게요. 네. 자, 됐죠? 네, 수학이 60점 미만이므로 네, 59점이니까 재수강 대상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잘 기억하시고요. 프린트 포맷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좀 연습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